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어제 한 것 같이 이, 사, 오, 육을 육박자가 이제 되지요. 다 되시니까 이, 사, 오, 육을 하는 거야. 여기 한번 서봐요. 그래갖고 자, 여기에 서갖고 기본 육박자를 찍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아니, 서, 서, 걸어가면 안 되지. 서, 서야지, 여기서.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사, 오, 육은 달려있잖아. 사, 오, 육은 같이 걸어가셔야지. 그죠? 일하고 삼은 한 박자 쉬는 겁니다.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끝나면 여기서 기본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어저께 한 거 이어서 한번 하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미국 가서 미국 가서 커피 먹어도 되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끝났어. 그러면 하나, 둘, 셋. 꼭 찍으셔야 돼. 꼭 사에서 멈추는 게 있어요, 지금. 사, 오, 육은 그냥 한 걸어야 돼, 항상. 다시. 모든 걸 다 이걸 하셔야 돼. 네? 육박자는 다 시간이 없으시잖아. 속성으로 빨리 하셔야지. 미국 가서 재밌게 노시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여섯 하고 쉬어야지. 알았죠? 일이 없어, 일. 일하고 삼. 일하고 삼은 어, 카운트 하셔야 돼.
내가 지금 카운트를 안 하니까 내가.
그래 빨리 배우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잘했어요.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응, 다 찍어야지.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이제 앞에서도 이렇게 하고 자리 이동할 때도 똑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아셨죠? 예, 이거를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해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이, 여섯, 다섯 서야지, 여기도. 이게 똑같아요, 다. 이사, 오, 육을 한 손에 다 하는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아니, 아니, 아니.
시작. 하나, 둘, 셋. 쫓아와야죠, 처음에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 왔으면 하나, 둘 꼭 찍으셔야지.
아, 이게 아는데 자꾸 놓쳐버리네.
그러니까 이게 숙달이 안 돼서 그래요. 열심히 하셔야 돼, 집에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잘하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 안 돼.